자, 오늘 경기에 나서는 노원 선덜랜드 에프에스의 선발 명단입니다. 박준수, 엄태현, 임승주, 신하일, 주현재 선수고요. 이창환 감독이 나섭니다. 이어서 구미 에프에스입니다. 이상진 감독이고요. 박진섭, 이한, 백승주, 이진혁, 지오바니 선수입니다. 또 자신들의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 내줄 생각이 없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구미 에프에스, 왼쪽에 노원 썬더랜드입니다. 중앙에서 패스를 또 받은 이후에 돌아서는 게 쉽지 않은 노원 썬더랜드인데요. 어, 자, 반칙 아니에요. 슈팅! 오. 자, 일단은 슈팅 이전 상황 반칙이 먼저였고요. 자, 지금 이한 선수가 넘어져 있습니다. 이진혁 전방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백승주 움직입니다. 자, 백승주 돌파 이어집니다. 왼쪽에서 넘겼고요. 하지만 그 전에 터치라인 아웃이었습니다. 대각선 쪽으로 정확하게 보냈습니다. 달려갑니다. 유성재 흘렸고요. 중앙에서 돌아섭니다. 끊어냈습니다. 자, 압박 들어옵니다. 지오바니 빼냈고요. 오른쪽 이안입니다. 이안 뚫고 들어갑니다. 이안입니다. 멈춰놓고 이안의 슈팅! 막힙니다. 코너킥 기회 만들어내는 구미 에프에스 박준수의 선방이었습니다. 자, 이안이 침착하게 멈춰놓고 왼발 슈팅까지 시도해봤는데요. 후방 이진혁 한번 쳐놓고 왼발로 때립니다. 막힙니다. 자, 먼 거리 시원한 슈팅 이진혁 선수였습니다. 아, 보지 못했어요. 자, 끊어집니다. 슈팅! 득점합니다. 지오바니의 다리에 맞고 들어가면서 일 대 영의 스코어, 구미 에프에스가 앞서갑니다. 자, 지금은 좀 굴절이 일어나면서 노원 썬더랜드 에프에스의 박준수 골키퍼를 피해낸 건데요. 자, 지금은 조재경 선수의 득점으로 인정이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야, 강력한 슈팅, 그리고 지오바니 선수가 앞쪽에서 박준수 골키퍼를 괴롭혔습니다. 다소 차분하게 경기를 풀어갔던, 자, 박준성이고요. 박준성! 태클에 걸립니다. 이창환 감독이 지난 이월 삼일 어, 구미 원정에서 이야기했던 부분이, 자, 위험지역에서 밀어붙이고 있는 구미 에프에스고요. 왼발 슈팅! 다시 한번 골라인 넘어섭니다. 야, 압박을 계속해서 밀어넣고 있는 구미 에프에스인데요. 쉴 새 없이 슈팅을 시도해보고 있는 구미 에프에스입니다.
반대편으로 꺾어낸 볼 이상현 선수 골대 앞쪽으로 붙여놓는 데까지는 성공했고요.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오른쪽 몸싸움이 벌어지고요. 휘슬을 불리지 않았습니다. 달려갑니다. 주현재 태클 피했고요. 꺾어줍니다. 다시 한번 아, 막힙니다. 마지막 슈팅까지 막혔고요. 김인영 흘렸습니다. 박준성, 자, 밀어줍니다. 치열한 몸싸움. 전방으로 뛰어보냈습니다. 자, 루즈볼 챙겨놨고요. 김인영 그 앞을 막아섭니다. 주영재 몸에 맞고 나갑니다. 야, 엄청난 몸싸움과 또 집중력이 요구되는 상황들이 이어졌던 양팀의 공격이었는데요. 임승주가 계속 볼을 잡고 있습니다. 중앙까지 넘어왔고요. 태클 걸렸지만 볼 연결됩니다. 자, 그 전에 휘슬이 불렸습니다. 자, 오늘 경기 구미 에프에스가 현재 일 대 영으로 앞서 있는데 오늘 선취골은 지오바니 선수의 득점으로, 자, 헤딩! 빗나갑니다. 주현재 코너킥 띄웠습니다. 자, 차단 지오바니가 찔렀고요. 일 대 일입니다. 달려갑니다. 왼발 슈팅! 막아내고 있는 박준수 골키퍼입니다. 노원선덜랜드FS 교체 선수들이 투입됐습니다. 자, 지오바니, 박준성이 가로막았고요. 네, 전방에는 아, 자, 끌어냈어요. 달려갑니다. 제쳐냅니다. 슈팅! 득점! 자, 교체로 들어온 곽기철 선수가 득점하면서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이 됐습니다. 야, 득점이 필요했던 순간에 이 기회를 살려내면서 결국에는 동점을 만듭니다. 여기서 볼을 끝까지 연결을 해줬고요. 마무리까지 곽기철 선수였습니다. 이번 시즌 오 호 골입니다. 자, 원터치 패스 김윤영 열어줍니다. 빠르게 달려갑니다. 중앙인데요. 슈팅! 득점! 역전에 성공합니다. 노원선덜랜드FS. 자, 곽기철이 연속골을 터뜨리면서 이제는 이 대 일로 앞서가는 노원입니다. 야, 이렇게 한순간에 분위기를 바꿉니다. 오른쪽에 열렸고요. 곽기철의 단독 드리블, 침착한 마무리로 또 한 번의 득점을 만드는 곽기철이었습니다. 하프라인 부근으로 내렸습니다. 자, 정확한 패스 이어지고 있고요. 짧은 패스 풀어봤습니다만 지오바니 차단. 구미가 올라옵니다. 먼거리 슈팅! 쳐냅니다. 박준수를 넘지 못했던 슈팅, 하지만 강력했습니다.
자, 백승주가 지체하지 않고 먼 거리에서 시도를 해봤고요. 코너킥 기회입니다. 오, 노원은 칠 점 이 기, 구미 에프에스는 득점 기회입니다. 갑니다. 이진혁, 이진혁 막혔습니다. 박준수가 처리합니다. 야, 지금 득점 기회였고요. 이진혁의 슈팅을 몸으로써 막아냈던 박준수. 어, 상대에게 내주는 슈팅 기회 허용 안 되겠고요. 이한이 뚫어냅니다. 이한입니다. 이한! 아! 지나갑니다. 이한이 빠르게 붙였고 지오바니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김인영, 자, 흘려줍니다. 오른쪽 측면 안쪽 바라봅니다. 꺾어줍니다. 슈팅 빗나갑니다. 박준성, 천진우, 남은 시간 일 초 슈팅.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자, 뜨겁게 이 경기 달아올랐던 전반전 이십 분, 노원 선덜랜드 에프에스가 오늘 지오바니 선수에게 선제 실점했지만 곽기철의 멀티 득점 이 대 일로 한 점을 앞선 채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자, 양팀의 경기 이십 분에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잠시 뒤 이어지는 후반전 경기, 그리고 전반전은 요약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팀의 경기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노원 선덜랜드 에프에스가 먼저 공격 출발합니다. 전방에 천진우, 자, 돌아섭니다. 천진우 흘렸습니다. 아! 마지막에 맞고 나갑니다. 아, 지금은 유성재가 태클로 걷어냈는데요. 야, 잘 돌아섰던 천진우 슬쩍 왼쪽으로 흘렸, 흘렸는데요. 아, 백승주가 처리하지 못하면서 자, 정확하게 연결됐어요. 김인영이 있습니다. 오른쪽 김인영! 아, 빗나갑니다. 자, 추가골 득점의 기회 김인영이었는데요. 박진섭까지 제쳐냈지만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길게 연결, 지오바니! 아! 맞고 나왔습니다. 야, 오늘 지오바니를 겨냥한 이 정확한 패스 박진섭이었고요. 슬쩍 방향을 돌려봤는데 가까스로 막아냈던 박준수였습니다. 높게 띄웠습니다. 그대로 오른발. 어! 자, 막혔어요. 막혔습니다. 구미의 공격 왼쪽 주영재 꺾어줍니다. 야, 지금 노원은 또 한 번의 득점 기회였는데요. 이 슈팅이 전방에서 또 한 번 건드리는 움직임까지 가져갔는 노원이었는데요.
자, 임승주 뒤로 물러나면서 연결했습니다. 오른쪽이에요. 슈팅! 골대 옆쪽으로 빠집니다. 아, 자, 이 대 일 상황인데요. 슈팅! 마무리해봤던 곽기철, 하지만 놓칩니다. 자, 구미의 공격 기회 왼쪽으로 갑니다. 슈팅! 빗나갑니다. 자, 끝까지 지오바니 지켜냈고요. 천진우, 천진우, 천진우! 막힙니다. 박준수의 선방. 자, 따라가는 엄태현 따냈습니다. 엄태현! 아, 막아냅니다. 자, 앞쪽에서 처리되지 않았고요. 구미는 또 한 번의 위기를 넘겼, 넘겼습니다. 자, 엄태현 계속 잡고 있습니다. 왼발입니다. 엄태현의 득점. 오, 지금 뭔가요? 자, 지금 득점이 인정이 되지 않았고요. 오, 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 여기서 아, 네. 손에 맞았습니다. 아, 드리블 해나가는 과정에서 엄태현 선수의 손에 맞으며 득점 인정되지 않았고요. 벤치 쪽에 이창원 감독 옐로우 카드를 받게 됩니다. 뒤로 흘렸습니다. 왼발 슈팅 맞고 나왔어요. 다시 한번 갑니다. 잡아놓고 자, 밀고 들어갑니다. 아, 반대편 빠집니다. 박준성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야, 끝까지 이 볼을 살려내봤습니다만 길게 바라봅니다. 가슴으로 받아놓고 박준성 잡아놓습니다. 자, 박준성 버텼어요. 박준성! 삼 대 일을 만듭니다. 자, 이전에 기회를 놓쳤던 박준성이 마무리하면서 이제 이 경기는 두 점 차 경기가 됩니다. 야, 여기서 버텨내는 힘이 좋았고요. 골대 앞쪽에서의 마무리. 양팀의 경기 종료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삼 대 일 노원 선덜랜드 에프에스가 이번 시즌 리그 마지막 경기 홈에서 삼 대 일로 두 점 차 승리를 거두면서 구미 에프에스에게 팀 역사상 첫 강등을 선사합니다. 오늘 승리가 절실했던 구미 에프에스는 전반전 선취 득점에도 불구하고